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신문수, 여긴 둥입니다.
최정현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저희가 약 일 년의 연애 요 끝에 드디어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
오!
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집에서 저희가 함께 신혼생활을 어, 할 것 같습니다. 네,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들과 그리고 친구들한테 어, 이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일종의 영상 청첩장을 보내드립니다.
네,
아마 결혼을 그러면은 언제 어떻게 또 하게 될지 그게 또 제일 중요한 정보 아니겠어요? 그 부분은 우리 최정현 씨가
말씀해드리겠습니다.
음, 말씀해 주시죠.
<laughs> 일단 저희는 오랜 협의와 논의 끝에 결혼식을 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.
<laughs> 편하게 하세요. 네. 음. 어, 아주 중대한 이야기입니다.
발표입니다.
네.
<laughs>
사실 오늘 영상 편지를 찍는 가장 중요한 이유기도 하죠. 네.
저희가 유월 칠일에 혼인신고를 오전 중에 하고 <laughs>
음. 그렇죠. 관청에 가가지고.
네.
네.
그 다음에 추억의 장소에 가서 결혼식을 행할 예정입니다.
네. 네. 그것은 이제 다른 분들을 초대하게 되는 식이 아니고, 이제 저하고 정현이 두 사람만 우리가 만났던 의미 있는 장소거든요. 거기 가서 같이 살겠다는 약속의 그런 세레모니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저희는 뭐 여행을 떠나든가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.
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
<laughs> 이렇게 식을 해서 축하해주고 또 응원해주시고 싶은 마음들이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저희가 또 이렇게 모르는 부분은 아닌데, 결혼식 그 자체보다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 생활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그런 측면에서 내린 결정이기 때문에 어, 많은 분들이 어, 이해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느 누구 하나가 강요하거나 한 그런 게 아니고 정말로 두 사람이 원해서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되었으니까요. 어, 많은 분들이 혹시나 걱정하고 계시다면은 음, 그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음,
왜냐면 저희는 행복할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.
맞습니다.
<laughs>
정말 행복하게 결혼식을 안 하더라도 선배 부부분들보다 더 행복하게 살겠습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 어려운 시기에 늘 건강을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그렇게 알콩달콩 재밌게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